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SK이노베이션에 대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횡보를 이어가던 주가는 갭하락이 이어지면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까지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 이 시장의 하락에도 단단하게 횡보를 이어가던 주가는 금일 하락을 보이면서 이렇게 조정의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하락장에서 SK이노베이션은 이 십이만 원까지 이탈을 보이면서 전저점 구간이 낮아진 뒤에 이 십만 원, 십만 원 부근까지 하락하며 굉장히 좋지 못한 흐름이 나왔는데, 하지만 다행히 바닥을 찍은 이후 반등을 보이며 십삼만 원까지 상승을 좀 보였지만 추가적인 수급이 들어오지 못하며 십이만 원 아래에 지금 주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십삼 년 초부터 이차전지와 이 리튬 관련주들이 큰 상승을 보였지만 SK이노베이션은 상승을 크게 하지는 못하고 바닥 구간에서 좀 횡보가 좀 오랫동안 이어졌는데, 아무래도 SK이노베이션은 바로 이 정유주라는 이미지가 강한 만큼 상승을 하지 못하고 오랫동안 이 저점 구간에 주가가 위치해 있는 상황이었죠. 근데 이제는 이 시장에서도 조금씩 이 정유주의 이미지를 벗기 시작하고 있는데, SK이노베이션이 지난해 연결 재무제표 기준 영업이익이 일조 구천삼십구억 원을 기록했고요. 전년 대비 오십일 점 사 퍼센트가 줄었어요. 다만 배터리 사업에서는 역대 최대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지난해 매출 이 칠십칠조 이천팔백팔십오억 원, 영업이익은 일조 구천삼십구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는데요. 배터리 사업 매출 이조 칠천이백삼십일억 원, 영업 손실은 백팔십육억 원을 기록했어요. SK이노베이션은 이 메탈가 하락 등에 따른 이 역랭킹 효과도 글로벌 사이트 수율 향상 등 해외 법인의 전반적인 생산성 개선으로 인해 경쟁력이 강화됐다고 밝혔는데요. 소재 사업은 매출이 오천억 원, 영업이익은 백십육억 원으로 생산원가 감소 등 이 비용 개선 효과와 중국 법인 인센티브 반영 등으로 전분기 대비 영업이익이 증가했습니다. 배터리 사업 쪽 흐름은 현재 굉장히 긍정적이라는 상황이죠. 주봉을 한번 보면은 지금 현재 이 주가는요, 이십 년도 상승 전 이 가격 부근, 이 부근까지 좀 하락을 한 상황인데요. 코로나십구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보인 뒤 다시 상승을 보였던 이 구간이 현 구간인 만큼 완벽한 좀 저평가 구간까지 좀 하락이 나온 상황이에요. 십이만 원의 지지는 굉장히 단단한 구간입니다. 보시면 예전에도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을 좀 이어갔던 구간인데요. 그만큼 현 구간도 이 십이만 원을 금일 좀 이탈하긴 했지만 다시 한번 이 빠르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라는 거죠. 현재 주가가 큰 상승을 보이지 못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SK이노베이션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천 퍼센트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 에스케이온으로부터 배터리를 조달하기로 합의를 하고 공장 건설 방식을 좀 조율하고 있는데 생산 규모는 연 사십 기가와트시로 투자 비용은 한 삼조 원 안팎이 될 전망이에요. 이 사십 기가와트시는 일 회 충전 시에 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 가능한 전기차 오십만 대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현재 에스케이온은 현대의 아이오닉 파이브, 제네시스 지팔십, 기아의 이브이식스 등에 좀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는데요. 이 에스케이온의 에스에프 배터리는 지난 씨이에스 이공이삼에서 최고 혁신상을 받았어요. 이 배터리는 니켈 함량이 팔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이제 하이니켈 배터리로 일 회 충전 시 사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고 충전 시간 또한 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이상 충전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현재 시판되고 있는 전기차용 배터리형 가운데 가장 빠른 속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배터리를 급속 충전하게 되면 배터리 수명이 단축될 수밖에 없고요. 전기차 품질 보증 기준이 천 사이클이라면 급속 충전에 대한 보증은 삼백 사이클에 그쳤는데 이 에스에프 배터리는 급속 충전만으로도 천 사이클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급속 충전과 배터리 수명을 모두 구현한 기술로 현재 시장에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급속 충전 기준도 기존 오십 분에서 십팔 분으로 지금 단축되었는데 앞으로 십 분까지 급속 충전을 좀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이 에스케이온을 따라다니던 과제 중 하나가 수율, 완성품 즉 합격 비율을 말하는데 수율 개선이었어요. 글로벌 배터리 생산 능력을 확대하는 과정에서 만족할 만큼의 수율이 나오지 않자 현지에 인력을 파견하며 품질 관리에 주력했습니다. 그 결과 이제 과거 칠십, 팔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렀던 수율이 최근 들어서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에스케이온이 계획하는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시점은 이천이십팔 년이에요. 상용화를 위해 연구 개발을 진행 중인 단계로 내년 하반기에 시제품 개발을 완료할 방침인데, 현재 시제품 생산을 위한 차세대 배터리 파일럿 플랜트를 구축 중으로 해당 시설은 내년 상반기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시설 구축이 완료되면 파일럿 제품을 생산하는 타임라인이 완성된 셈이에요. 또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 전문적인 연구를 진행하기 위해서 차세대 배터리 알앤디 담당자는 차세대 배터리 연구센터를 신설하고 그 자리에 최 부사장을 영입해 앉혔는데요. 최 부사장은 삼성전자 수석연구원 출신으로 이십일 년 칠월에 차세대 배터리 연구센터장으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합류를 했어요. 이후 같은 해 시월에 배터리 사업부가 에스케이온으로 분할 설립되면서 최 부사장도 이제 에스케이온으로 자리를 옮겼죠. 이런 기술력으로 이번에 이 에스케이온이 최대 일조 이천사백억 원의 신규 장기 재무적 투자 유치에 성공을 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제 오월 이십사일 이사회를 열어서 에스케이온 투자 유치를 위한 주주 간 계약 체결의 건을 승인했는데요. 이번 계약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리고 에스케이온, 엠비케이 컨소시엄 간의 체결 예정이며, 에스케이온은 엠비케이 컨소시엄으로부터 팔억 달러, 약 한 일조 오백억 원 정도를 투자받을 예정입니다. 또한 한국투자 피이 이스트 브리지 컨소시엄을 통해서 투자를 논의 중이었던 사우디아라비아 최대 상업은행 사우디 국립은행 자회사인 에스엔비 캐피탈도 최대 일억 사천사백만 달러를 이제 에스케이온에 투자할 예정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구백억 정도 됩니다. 이로써 이제 에스케이온은 총 구억 사천사백만 달러, 일조 이천사백억 원을 한도로 하는 투자 금액을 확보하게 됐어요. 에스케이온은 이십삼 년 삼월까지 한투 피이 이스트 브리지 컨소시엄을 통해서 투자 자금 일조 이천억 원을 조달했고요. 모회사 에스케이이노베이션으로부터 이조 원의 투자를 받아서 총 삼조 이천억 원을 확보했었는데, 여기에 이번에 일조 이천사백억 원 한도의 추가 조달까지 글로벌 투자자들로부터 이끌어내면서 최대 사조 사천사백억 원 조달에 성공을 하게 된 거죠. 에스케이온이 당초 목표로 했던 투자 조달 규모 이 사조 원을 넘어서는 수준입니다. 그만큼 현재 글로벌적으로도 이 에스케이온의 관심이 집중돼 있다는 거죠. 앞으로의 주가는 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이번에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팔천억 원 규모의 자사주 소각을 공시했죠. 배당 위주로 이 주주환원 정책을 펼쳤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자사주 소각에 나선 것은 이천십일 년 이후에 처음이에요. 약 칠천구백삼십육억 원 규모로 소각이 완료됐습니다. SK이노베이션 관계자는 배당 가능 이익 범위 내에서 최대 수준이라며 주식수만 줄이고 자본금의 감소는 없다고 좀 설명했어요. 이번에 또 에스케이온은 적자를 반으로 줄이며 개선세를 보이고 있죠. 지난해 영업손실은 오천팔백십팔억 원으로 전년 대비 적자폭을 사십오 점 팔 퍼센트나 줄였어요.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자사주 소각까지 진행하는 만큼 앞으로 주가에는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이번에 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중국 배터리 사업 법인인 자회사인 이 블루드래곤 에너지를 청산했는데, 지난해 이 종속법인인 이 블루드래곤 에너지를 청산했다고 이십삼 년 감사보고서에도 밝혔어요. 블루드래곤 에너지는요, 중화권 배터리 사업을 위한 이 투자 법인으로 이십일 년 에스케이온 분사 이후엔 에스케이온이 직접 이 중국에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노베이션 산하 활동 이유가 없어져 법인을 좀 청산했죠. 현재 주가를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 좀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수급을 한번 보면은 기관과 이 금투, 그리고 이제 투신, 연기금까지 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이십이 점 팔칠 퍼센트입니다. 주가가 이 저점일 당시 외국인은 이십육 퍼센트까지 좀 비중을 늘렸었는데 이후 조금씩 비중을 축소하면서 현재는 이 이십이 퍼센트대까지 비중을 좀 유지하고 있어요. 주가는 이제 다시 이렇게 바닥 구간까지 좀 하락이 나온 만큼 기관과 외국인들의 비중 확대 또한 좀 예상이 되는 시점입니다. 이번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국내 이 대표 이에스지 평가 기관인 한국 이에스지 기준원의 종합평가에서 에이 플러스 등급도 받았는데, 이에스지 모범 기준에 따라 지배구조 환경, 뭐 사회, 모범 기준이 제시한 지속 가능 경영 체계를 충실히 갖추고 비재무적 리스크로 인한 이 주주가치 훼손의 여지가 상당히 적은 기업, 이게 되게 중요하죠. 이 상당히 적은 기업에게만 종합평가 에이 플러스 등급을 부여하고 있어요. 이십삼 년 평가 대상 이 유권 증권시장 상장법인 칠백구십일 개 중에 에이 플러스 등급을 획득한 기업은요, 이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열아홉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주 신뢰도가 높은 기업이라는 건데, 주가가 이런 저점 구간까지 하락이 온 만큼 매수를 하며 지금부터 좀 모아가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이야기 드려요. 신규로 이제 매수하시려는 분들은 이 십이만 원, 십이만 원 이하에서부터 조금씩 매수를 하신다면 나중에 추후 아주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보유자분들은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손실 구간에 위치해 있으실 텐데, 현 자리에서 뭐 주가가 더 하락하진 않을까, 아니면 뭐 추가 매수 타이밍 또한 좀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무래도 이 개인 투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바로 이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SK이노베이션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이 평단가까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제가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인 만큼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현재 제 구독자분들께는 이 돈 받는 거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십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